오늘은 경기도 여주시에서도 가장 큰 단층주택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건축 면적이 무려 47.7평이 나와 있습니다. 위치까지 좋은데요. 오늘 제가 나온 이곳은 경기도 여주시 전봉동이에요. 이 전봉동에는 여주 IC가 있습니다. 제가 서 있는 위치에서 2km밖에 안 돼요. 자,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 대지 면적이 전용으로 135평이에요. 외부 마감재는 적색깔 파벽돌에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시공이 잘 되어 있고요. 딱 전실에서 들어오자마자 주방과 거실 1층으로 들어가 있는 이 탁 트인 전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층고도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잘 나와 있고요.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이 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. 방 크기가 진짜 크게 잘 나와 있어요. 자, 제가 아까 세탁실이 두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여기가 이제 두 번째 이제 세탁실이라고 보시면 돼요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허가가 나 있기 때문에 주택수에 포함되지가 않습니다. 아무래도 여주 시내이기 때문에 접근성이 좋을 뿐더러 이 앞에 바로 편의점도 있고 생활하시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